사회복무요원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선발 기준은 어떻게 되고 어떻게 뽑히신 거예요?
대한민국 남자라면 누구나 일정 나이가 되면 신검이란 걸 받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
네.
신체검사, 예.
일 등급부터 칠 등급까지 나눠지는데 일 등급부터 삼 등급까지가 이제 현역으로 가는 거고 사 등급이 이제 공익근무요원, 오 등급, 육 등급이 면제인데 제가 알기로 육 등급은 민방위까지 완전히 면제고 네, 오 등급은 민방위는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현역. 네. 와. 끝내주네. 하고, 칠 등급은 뭐야?
칠 등급은 이제 재검이라고 해서요.
재검.
이게 등급을 매기기 애매해서 일 등급인지 이 등급인지 뭐 삼 등급인지 사실 일 등급부터 삼 등급까지는 큰 의미가 없고요.
애매하니까. 어. 네.
삼 등급인지 사 등급인지 이게 이제 현역으로 갈 사람들과 공익근무 요원 할 사람들이 나눠지기 때문에 이 기준이 애매할 때 한 육 개월 뒤, 삼 개월 뒤에 검사를, 예, 그런 의미입니다.
그러네. 어. 다시 보자. 근데 왜냐면 이제 뭐 병역 비리가 불거지잖아요.
네.
불법적으로 급하게 무슨 뭐 약물을 치료했다든지 뼈를 뭐 하나 빼고 막 그러더라고요.
음, 네네.
그런 게 있으니까 그럴 때 재검을 하는 거네.
네.
그런